학생 지도의 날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사제 간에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자 기획된 날입니다. 그런데 이번 학기에는 변경된 학생 지도의 날 운영 지침으로 인해 논란이 있었는데요. 최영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생지도의 날은 교수와 제자들이 여러 가지 활동을 수행하면서 유대감을 형성하고자 기획된 행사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돼 한 학기당 한 번씩 운영돼 왔습니다. 형식적인 지도교수 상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강의실을 벗어나 야외에서 실질적인 진로 상담을 하거나 학생의 개인적인 고민을 듣는 자리가 마련돼 왔습니다. 지난 학기까지 학생지도의 날에는 모든 학부 수업이 휴강되었고 학생들의 자율적인 행사 참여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학기 새로 도입된 학생지도의 날 운영 지침이 크게 논란되었습니다. 변경된 운영 지침에 따르면 학생들은 학생지도의 날에 각 학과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필참하여야만 그날 휴강하는 수업에 대한 출석 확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방적인 학교 측의 공지로 각과 학생회가 준비하고 있던 행사가 무의미하게 됐고 자율적인 참여에서 필참으로 바뀌어 강제성이 부여되었으며 사전에 학생들에게 충분한 의견 수렴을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많은 학생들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숙명여대 학생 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약 팔십칠 퍼센트의 학생들이 변경된 학생지도의 날 지침에 문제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학생지도의 날 당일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했냐는 질문에 육십이 퍼센트의 학생이 대체 프로그램에 참여했다고 대답했고 학과 행사에 참여한 학생은 약 삼십 퍼센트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원래는 학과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알바랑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학생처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석하려고 신청을 해놨는데 나중에서야 그냥 학교에서 하는 부스만 참여해도 출석 인정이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부스에만 참여해도 인정해준다는 게 좀 황당해서 화가 났죠. 그냥 직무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램을 개선해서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율을 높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비상대책위원회는 이러한 학생지도의 날 운영 지침에 대해 학교 측에 공식적인 피드백을 요청했고 이에 대해 학교 측은 서면으로 답했습니다. 지금까지 학생지도의 날은 학과 내 일부 학생들만 참여해 참석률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저조했고 따라서 보다 많은 학생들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보강 없이 당일 수업을 학생지도의 날 프로그램으로 대체하게 됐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공지가 늦어진 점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학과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없는 학생들이 출석을 확인할 수 있는 대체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대체 프로그램이 마련됐다고 하더라도 학과 행사 참여율은 여전히 저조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또한 어떠한 의견 수렴도 진행하지 않은 채 임의로 지침을 변경한 점, 행사의 본래 취지인 사제 간의 소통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프로그램이 대다수라는 점과 참여를 원치 않는 학생도 여전히 필참이라는 점에서 학생들의 부정적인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더 많은 참여를 유도한다는 명목으로 행사에 강제성을 부여한 것이 오히려 학생들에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행사 참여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고려해 무엇이 진짜 학생들을 위한 것인지 고려해봐야 할 때입니다. SBS 최영서입니다.
학생 지도의 날은 강의실에서 벗어나 교수와 학생 간의 소통을 이루고자 하는 날입니다. 갑작스레 변경된 규칙이 교수와 학생 사이의 소통을 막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상으로 SBS 리포트를 마칩니다. 숙명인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